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도 주의 은혜로 우리를 지켜보호하시고 또 주의 은혜로 이렇게 우리의 첫 시간, 첫 마음을, 첫 생각을 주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주의 은혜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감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주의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늘 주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을 간구하며 드리는 귀한 일천번째 예물이 있습니다. 그 귀한 고백 위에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더 큰 것으로 채우실 오늘 하루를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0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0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0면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220면에 있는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0면에 있는 민수기 15장 1절부터 21절 하나님의 말씀을 1절부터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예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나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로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민수기 15장 상반절 말씀을 가지고 광야에서도 예배하는 예배자, 광야에서도 예배하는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엄청난 실망과 낙심을 경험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원래대로라고 하면 그들은 곧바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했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신앙과 불순종을 했기 때문에 무려 40년이라고 하는 그런 긴 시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이 방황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이 느끼는 그런 어떤 절망과 두려움과 또 그들이 혼란스러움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그 백성이 앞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해야 할지, 그리고 그들이 처음 하나님 앞에 처음 얻은 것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지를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15장 앞부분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백성을 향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영적 교훈들에 대해서 잠깐 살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배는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도 못했고 오히려 지금 광야 한복판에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백성들에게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지금 너무나 막막한 그런 현실이죠. 당장 앞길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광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막막한 그들의 모든 상황을 다 아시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에게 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그 어려움과 절망 가운데 놓여 있는 그 광야 생활이 정말 막막한 광야 생활을 시작해야 되는 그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계시죠. 지금은 비록 광야이지만 너희는 반드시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죠. 광야의 오랜 시간 가운데 있어야 될 그 백성들 앞에, 그 광야 생활 시작한 백성들 앞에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져도 끝까지 그 약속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예상하지 못한 상황을 만나게 되고 또 우리의 계획이 어그러지는 그런 순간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답함 속에 마냥 기다려야 하는 그런 순간도 경험하게 되고, 또는 폭풍같이 많은 것이 우리 가운데 막 몰아치는 그런 시기를 우리가 경험하게도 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런 상황과 환경에 매몰되어 우리의 나아가야 할 바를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너를 약속의 자리로 이끌 것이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 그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예배는 내가 상황이 좋을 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 약속을 우리가 신뢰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드려야 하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새 힘을 얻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나의 삶이 어려움이나 혹은 절망스럽거나 막막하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여전히 희망과 미래와 약속을 붙잡고 계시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으며 신뢰하며 예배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광야에 있어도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린 그런 순간 같아도 우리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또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그 약속을 이룰 준비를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삶이 지금 광야 같은 어려움일지라도 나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광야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두 번째 영적 교훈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배는 우리의 감사와 헌신 그리고 우리의 첫 마음을 드리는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19절부터 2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9절부터 21절까지 있습니다. 시작. 그 땅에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이런 말씀 보면 우리가 반복해서 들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처음의 곡식, 우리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왜 처음에 이렇게 의미를 두고 계신 걸까요? 하나님이 처음을 중요하게 생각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처음이 가장 기쁘고 가장 소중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처음 해보고 또 무언가를 처음 해보고 처음 얻는 결과나 처음 얻는 성과를 얻었을 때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소중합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결혼하고 첫 아이를 낳았을 때 그 기쁨이 여러분 얼마나 큽니까? 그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은 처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특별한 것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 가장 소중한 처음, 우리가 이제 가장 기쁘고 특별한 그 처음을 우리 혼자만의 어떤 기쁨과 감사함으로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이 열매도 이 기쁨도 이 모든 좋은 것도 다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하루도 그리고 우리의 한 해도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것을 시작하는 그 새로운 것 시작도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린다면 그 이후 우리의 모든 시간과 과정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그 물질의 양보다 그 안에 담긴 우리의 중심, 우리의 감사를 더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는 내가 가진 것을 떼어주는 시간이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과 감사와 헌신, 나의 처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인 것이죠. 여러분, 혹시 요즘 여러분의 예배가 익숙함으로 드리는 예배입니까? 혹은 여러분 예배가 마음이 식은 채로 그냥 습관적으로 쉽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되어 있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매 순간마다 우리의 처음처럼 우리의 마음을 담고 우리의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내게 주어진 이 하루의 첫 시간, 내게 허락된 이 소중한 첫날과 첫 열매, 첫 결실, 그리고 내가 정말 중요한 이 나의 이 마음, 이 첫 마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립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 그런 고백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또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시는 그런 예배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모든 것에 지치고 불안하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그들에게 미래를 준비하게 하셨고 또 잊지 말고 항상 예배를 그들의 마음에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도 우리가 형식이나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계시고 우리의 인생에 약속하신 그 미래를 준비하고 계시다고 하는 그 사실을 믿으며 예배하는 그런 믿음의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소망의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게 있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 특별히 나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루의 첫 중심, 작은 기쁨의 열매까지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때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우리를 잘 하나님의 인도함 받고 나아가게 하셔서 결국은 끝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주님, 제가 광야에 있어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예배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의 처음을, 하루의 처음을 내게 처음 주어진 것을 감사함으로 주께 올려드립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기뻐하시고 그 고백 위에 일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신뢰하며 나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또 특별히 기도할 때 교회 모든 사역과 부흥과 성령 충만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누리며 사모하며 누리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귀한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복음 전하는 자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우리 지체들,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또 세계 선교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또 이 모든 것을 앞장서서 이끌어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역과 가정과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는 주님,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이 광야 같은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그 어려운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삶을 이끄시고 붙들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환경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좀 영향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는 아버지 우리 상황에 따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에 지금 우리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전심으로 아버지 우리의 마음 온전히 드리며 나아가는 예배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께 예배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첫 마음, 우리의 첫 시간, 우리의 첫 생각과 우리의 첫 헌신과 첫 감사를 고백하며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우리의 처음 것을 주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넉넉하고 풍성하게 주의 은혜를 부으실 것들을 믿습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자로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이 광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 광야의 시간 가운데 예배로 승리하고 예배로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영광의 땅에 입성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게 하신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서문교회 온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큰 은혜, 성령의 큰 은혜를 사모하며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그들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성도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모인 모든 자리마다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찬양과 주님의 임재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살아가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때에 영혼이 주께 돌아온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루들 가운데 회복과 치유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고 주께 나아가는 역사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이 나라 이 민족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 민족 되어지기 원합니다. 깨어져야 될 것들 깨어지게 하시고 세워져야 될 것들 세워지게 하셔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기쁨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나라 민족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계 열방에 주의 복음 들고 열심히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그 사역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협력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 앞장서 이끌어 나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의 능력을 주님 성령의 두루마리 입혀 주옵소서. 시간 사랑하는 주의 지체들, 주의 성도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우리 삶이 주의 은혜로 주께 드리는 예배와 주의 영광으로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